이 구분구적법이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적분의 정의를 가장 잘 나타내는 거라고 할 수 있거든. 넓이를 구하는데 지금 저 모양을 보면 우리가 원이나 어떤 다각형이라고 할 수 있는 모양은 아니야. 저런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할 때는 이렇게 작은 정사각형 몇 개로 한번 나눠보는 거야. 원, 삼각형, 사각형 이런 것들은 우리가 넓이를 구하는 게 쉬워. 근데 지금 저렇게 생겼어. 저렇게 곡선 부분은 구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정사각형 몇 개를 한번 나눠보자. 자, 이 그림은 정사각형으로 나누었는데 이 도형 안에 정사각형이 딱 들어가는 것만 지금 색이 칠해져 있어. 자, 두 번째 그림을 보자. 똑같은 크기의 정사각형으로 나누었는데 이건 이 도형을 완전히 감싸게 하는 외부 정사각형까지 다 카운터를 한 거야. 그렇다면 이 녹색 사각형의 넓이를 합해서 S랑 비교를 한다면, 자, 요렇게 하얀색 요 부분이, 요런 부분이 오차가 나는 거지. 자, 이 부분은 이만큼이 초과가 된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이 S는 small m보다는 크거나 물론 같을 수도 있어. large m보다는 작은. 자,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사각형을 좀 더 크기를 줄여본다면, 자, 여기를 봐봐. 이 내부에는 정사각형으로 색칠한 이 부분을 봤을 때 지 하얀색 부분이 영역이 훨씬 줄어들었지. 그만큼 오차가 줄어들었다는 거야. 자, 외부 사각형으로 했을 때도 이 초과되는 부분이 첫 번째 거보다 이 정사각형 크기가 작아졌을 때 오차가 더 줄어들게 돼 있어. 그래서 만약 이 작은 정사각형이 굉장히 작아진다면, 아주 0에 가까워진다면 이 사각형들의 합이 처음 주어진 도형의 넓이와 같다고 볼 수 있겠지. 자, 다시 정리를 하면 도형의 넓이나 부피를 구할 때 이 주어진 도형을 작은 기본 도형으로 잘게 나누어서 그 넓이 또는 부피의 합의 극한값으로 구하면 이 넓이와 같다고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은 도형의 합의 극한값으로 구하는 이런 방법을 구분구적법이라고 하는 거야. 이번에는 그래프로 주어졌을 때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좌표를 이용해서 구할 건데, 지금 y는 x제곱과 x축 그리고 x는 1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 지금 여기서 말한 면적이 지금 이 부분을 말하는 거야.
자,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하고 싶은데 아까도 말했듯이 곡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기 쉬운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기본 도형으로 바꾼다고 했을 때 이 경우는 직사각형의 합으로 만드는 거야. 그런데 이 직사각형의 가로는 다 똑같이 하고 높이만 달라져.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0부터 1의 구간을 n등분을 하면 1 빼기 0을 n을 했으니까 자, 이게 바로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이렇게 했을 때 세로는 y값이 되는데 지금 이 직사각형이 이 곡선 위쪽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높이가 오른쪽에 맞춰지는 거야. X의 좌표가 n분의 1, n분의 2, n분의 3 이런 식으로 가기 시작해서 마지막이 n분의 n이 될 때, 자, 이게 1이지? 이럴 때 y좌표는 x가 n분의 1일 때 x제곱이 되는 거야. Y는 x제곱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n분의 1의 제곱, n분의 2의 제곱, n분의 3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마지막 n분의 n일 때 이게 마지막 좌표지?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x의 좌표에 따라서 높이가 정해지는 거야. 자, 그림을 잘 보고 파악을 한번 해보자. 이랬을 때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자, 가로의 길이는 n분의 1로 정해져 있어. 그리고 높이가 n분의 1의 제곱, n분의 2의 제곱, n분의 3의 제곱 이런 식으로 마지막이 n분의 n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걸 시그마로 나타내 보면 k가 1부터 n까지 n분의 k의 제곱이야. 변수가 k이기 때문에 n은 상수 취급하니까 n의 세제곱은 앞으로 아예 나와. 그리고 k의 제곱은 우리 공식 알지? 이건 우리가 다 외우게 했었어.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게 이 직사각형들의 합이야. 이 직사각형들의 합의 극한값을 구해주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거는 가로의 길이 n분의 1이 아주 0에 가까워진다는 거야. 그건 다시 말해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들 있지? 이 부분들이 0에 가까워진다고 보면 돼. 그래서 결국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의 극한값이 원래 주어진 도형의 넓이와 같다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넓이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하면, 자, 이 부분이 2n의 세제곱 하면서, 자, n의 세제곱, n의 세제곱, 분자, 분모 차수가 같을 때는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져주면 되지. 그래서 6분의 2. 따라서 최종 답은 3분의 1이 된다. 자, 이번에는 직사각형을 곡선 y는 x제곱 아래쪽에 만드는 경우야. 자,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 아까랑 똑같이 n분의 1이라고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이번에는 x좌표를 똑같이 n분의 1, n분의 2, n분의 3 이렇게 해서, 자, n분의 n까지 했을 때 직사각형 모양을 한번 봐봐. 처음에 0부터 n분의 1까지의 높이는 0이야. 그지? 그 다음, 자, 두 번째 사각형의 높이는 x가 n분의 2일 때의 y값이 아니라 n분의 1일 때의 y값이야. 세 번째 직사각형의 높이는 n분의 3일 때의 y값이 아니라 n분의 2일 때의 y값이야. 아까 했던 문제하고 차이점을 알겠어? 그래서 x좌표가 n분의 1일 때 첫 번째 사각형의 높이는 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이 n분의 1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n분의 2의 제곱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제일 마지막은 n분의 n-1의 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 sn을 구해주면, 자, 가로는 다 똑같았어. 세로가 0부터 시작해서 n분의 1의 제곱, n분의 2의 제곱. 자, 어디까지 갔지? n분의 n-1의 제곱까지 간 거야. 자, 이걸 다시 정리를 해주면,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정리가 된다. 지금 이 직사각형 넓이의 합의 극한값을 구한다고 하는 거는 우리가 요 부분 있지. 요렇게 요 부족한 이 흰 부분, 이 부분이 0에 가까워짐으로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의 극한값이 우리가 원래 구하고자 하는 도형의 넓이와 같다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이 넓이의 극한값을 구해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하면 이것도 2n의 세제곱이 되므로, 자, n세제곱, n세제곱 분자, 분모 차수가 같을 때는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서 6분의 2, 최종답은 3분의 1. 자, 지금 이렇게 직사각형이 곡선 위쪽에 만들어져서 초과되는 부분이 나오거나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우리가 초과되는 부분, 부족한 부분 모두 0에 가까이 가면서 극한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둘 중에 어떤 방법을 해도 도형의 넓이를 똑같이 구할 수가 있어. 이걸 구분구적법이라고 한다. 자, 이번에는 함수 fx가 연속일 때 그리고 fx가 0보다 클 때, 자, 그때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자, 같은 방식이야. 지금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직사각형이 그 곡선 아래쪽에 있는 부분도 있고 곡선 위쪽에 있는 부분도 있고 지금 그래. 전혀 상관이 없어. 그래서 A에서 B까지의 구간을 n등분을 해서 가로의 길이를 구한다면, 자, b-a 나누기 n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우리가 이거를 x의 변화량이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넓이를 구한다면 넓이는, 자, 직사각형의 가로는 다 통일이 돼 있어. 그지? 그리고 세로는, 높이는 x좌표에 따른 함수값이 높이가 되는 거야. x값이 변할 때마다, 자, 그때의 함수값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자, 이거를 시그마로 나타내보자. K가 1부터 n까지 f의 xk 그리고 델타 x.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이 직사각형의 합의 극한값을 구한다고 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k는 1부터 n까지 f의 xk 그리고 델타 x, 이게, 자, limit하고 시그마를 합친 게 integral로 바뀐다고 보면 돼. 그 다음에 구간은 a부터 b까지, 그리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델타 x가 dx가 되는 거야. 그리고 fx를 적분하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 있다.
자, 구분 구적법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뀌는 거라고 보면 되거든. 자, 그래서 급수로 주어진 함수의 극한값을 정적분으로 바꾸는 방법을 배울 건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적분으로 바꾸는 걸 배울 건데, 보통 급수가 어떻게 표현이 되어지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자, 원래 이 안에 fx가 들어가야지 돼. 근데 이 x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y는 fx라는 곡선이 있어. 그런데 구간이 a부터 b까지 주어진다면, 자, 일단 괄호가 되는 그 델타 x는 b-a 나누기 n이었잖아. 그지? 그런데 y 값들은 어떻게 구했냐? a에서부터 몇 개의 델타 x가 더해졌느냐야. 자, 이렇게. 이게 x좌표야. 한 칸 한 칸은 n분의 b-a였어. 걔가 몇 개가 더해졌느냐는 거야. 시작점은 a. 그래서 이 값하고 이 값이 같아야 돼. 자, a가 시작점이야. 거기에 한 칸 한 칸은 n분의 b-a였는데 걔가 몇 개 더해졌느냐. x의 좌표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야. 그래서 fx 할 때 이렇게 x가 그대로 들어간다고 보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졌을 때 limit 시그마가 integral로 바뀌고 구간은 이런 경우 a부터 b까지 fx dx 이렇게 적분값을 갖는 거야. 지금 한 번 들어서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몇 개 예를 들어서 더 해보자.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런 급수가 주어졌다고 보자. 자, 이렇게 되면 n분의 k가 x야. 그지? N분의 k가 x인데 이거를 지금 요 위에처럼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k 이 형태로 바꿀 수 있어야 돼. 그렇다면 k의 계수가 제일 중요한 거야. 자, k의 계수를 dx로 잡는 게 제일 중요해. 그래서 k의 계수가 n분의 1이지? 그러면 이게 n분의 자, 1 빼기 0 이렇게 바꾸는 거야. 왜냐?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0 플러스 이렇게 나와야 되지. A, a가 같아야 돼. 그래서 이 k의 계수를 dx로 잡고 이 x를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k 형태로 지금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해. 그것만 할 수 있으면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니까 얘는 어떻게 돼? 구간이 0부터 1까지가 되고 n분의 k가 x니까 그대로 들어가고, 자, k의 계수가 지금 뭐야? n분의 1이지? n분의 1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자, 아직도 확실하게 안 와닿는 친구들 있을 거야. 우리 한 개 더 해보자. 자, 이렇게 됐어. 자, 지금 x가 뭐지? n분의 p라고 주어졌어. 자, 이거 이 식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 k가 지금 빠졌네. 이렇게 하고 0 이렇게 오는 거야. 자, 그리고 이 k의 계수가, 자, 이게 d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식을 변형을 해주면 limit 시그마가 integral로 바뀌고 구간은 0부터 p가 되고 fx, 그 다음에 dx가 n분의 p 맞아? 그대로 들어가게 되는 거야. 한 개만 더 해보자. 자, 이건 x가 a 플러스 n분의 pk라고 했을 때, 자, 이거는 어떻게 변형을 해줘야 되냐. 여기 마지막에 a가 나와야 돼. 그리고 전체 값은 p가 돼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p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그 다음 n분의 p, k의 계수인 n분의 p가 dx 이렇게 되는 거야. 변형해주면 limit 시그마는 integral 구간은 a부터 a 플러스 p, 그 다음에 fx를 해주고 n분의 p가 그대로 dx. 자, 지금 조금 가물가물할 거야. 이게 뭔 소린가 싶고 아직까지도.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 자, 정적분과 급수의 합사의 관계를 이용해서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어. X를 뭘로 잡느냐에 따라서 세 가지 해법이 나온다. 우선 이 문제를 변형을 해주면, 자, k의 계수를 dx로 잡아야지 되는데 그게 어떤 구간을 n등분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제곱이 있으면 안 돼. 얘는 무조건 분모가 n이 돼야 돼. 그래서 limit n분의 1로 하고 n 한 개를 이 괄호 안에다가 넣어주면 자, 이렇게 문제를 변형할 수 있어. 그래서 x를 뭘로 잡느냐에 따라서 지금 세 가지 해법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는 x를 n분의 k로 잡는 방법. 두 번째는 x를 n분의 2k로 잡는 방법. 세 번째는 x를 1 플러스 n분의 2k로 잡는 방법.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자, k의 계수가 dx가 돼야 돼. 자, 이거는 굳이 수식으로 나타낸다면, 자, 이게 되는 거야. 이걸 이용해서 x를 표현을 할 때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나누기 n 곱하기 k. A에서 시작해서 dx가 몇 개가 더해졌는지에 따라서 x좌표가 정해진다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x는 n분의 k라고 했을 때 이걸 구간을 알 수 있는 식으로 바꾸면 n분의 1이잖아. n분의 1-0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왜냐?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 이렇게 바꾸는 거지. 자, 그러면 limit 시그마는 integral로 바꿔주고 구간은 0부터 1이 되고, 그 다음 n분의 k가 x였기 때문에 1 플러스 2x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 다음 n분의 1이 dx 이렇게 되지. 적분을 해주면 x 플러스 x제곱을 0부터 1까지 답은 2가 되지. 자, 두 번째는 n분의 2k를 x라고 둔 거야. 그러면 이 x는 n분의 2 빼기 0이라고 할 수 있지. 왜냐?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k 이렇게 되고 dx가 n분의 2가 되는 거야. 자, 위의 식을 바꾸면 구간이 0부터 2가 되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x 그리고 dx가 n분의 n인데 저 위에 있는 거 보면 n분의 1만 있지. 그래서 dx를 붙여주면 앞에 2분의 1을 곱해줘야 전체 값에 변화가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 적분해주면 2분의 1에 x 플러스 2분의 1 x제곱을 0부터 2까지 적분해주면 계산하면 답은 똑같이 2가 나온다. 세 번째는 x를 1 플러스 n분의 2k로 잡은 거야. 자, 처음으로 앞에 1이 붙어있는 애를 봤어요. 그러면 이 1이 여기 들어가야 돼. 그러면서 합이 2가 되려면 3이 있어야 되겠지. 자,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야, x가. 자, 이렇게 됐을 때 dx는 n분의 2 똑같이 되지. 그래서 이때는 구간이 1부터 3이 되고 주어진 식이 통째로 x로 바뀌었어. 그 다음에 얘도 n분의 2가 dx이기 때문에 2분의 1을 붙여줘야지 전체 값이 변하지가 않는 거야. 자, 2분의 1 앞으로 해주고 2분의 1 x의 제곱 1부터 3까지 계산해주면 2가 나오게 된다. 자, x를 어떤 형태로 두느냐에 따라서 해법이 세 가지로 나왔어. 뭐 적분을 하기 가장 쉬운 게 세 번째 공식인 건 맞아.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것도 다 알고 있어야 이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급수의 합의 극한값을 정적분으로 바꾸는 이런 풀이 방법에 대해서 일단 k의 계수를 dx로 두는 게 중요하고 x의 형태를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k로 바꾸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절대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자.